세상은요, 이 시간 공간은 별개가 아니고 같이 움직입니다. 그거 갖다 우리는 이 같이 움직이는 것 갖다 뭐냐면 감응이라고 그러거든요. 같이 감응을, 감응을 합니다. 감응을. 이게 자체가. 그렇다고 뭐 니 거로, 이, 뭐랄까, 이, 니 거로 동일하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감응하다는 얘기 감, 감응. 그러니까 감응한다는 얘기는 안 감응하는 것도 있어요. 근데 세상은 이렇게 같이 시간과 공간은 같이 움직입니다. 나, 나중에 하지만 이, 나중에 할 얘기지만 이 둘이 감응을 하는데요. 이 감응을 하는데 이 관계가 하나는 혹이고 하나는 필이에요. 뭐, 참고하셔. 나, 나중에 갈 겁니다. 이게 지금, 지금만 뭐, 이게 길어지고요. <clears throat> 그, 산에 구리산이 있었을 때입니다. 구리산. 이 구리산에서 종을 갖다가 이렇게, 이렇게 놨는데, 이 종이 울리더랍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구리산이 무너지더래요. <clears throat> 무슨 얘기냐면 서로 가, 감응을 합니다. 그리고 모든 그 우리 우주에 있는 자체는 서로 감응을 합니다. 기끼리. 좋은 말은 감응이지 실제로는 감응하는 게 아니라 감응하면서 실제로 잡아먹어요. 근데 그건 나중에 또 할 얘기입니다. 어쨌든 간에 둘이 통한다는 얘기입니다. 예. 서로가 감응을 합니다. 예. 그래서, 그래서 보면요, 그 십팔, 십팔 페이지입니다. 그래서 보면, 그, 어느 학문에도 보면 그 감응에 대한 얘기가 실제 우리가 감응 그러면은, 아휴, 그거 이상한 얘기 한다 그러지만요. 실제 이, 이, 이 감응에 대한 얘기는 전 학문에 다 있어요. 우리가 알다시피 뭐 아침에 어떤 데 뉴스에 보면은, 아, 미국에서 뭐 나스닥이 떨어지니까 뭐 한국에 무슨 주식이 떨어지고 무슨 홍콩에 떨어지고 탁 일발로 다 떨어지지 않습니까? 서로 다 감응을 하는 거예요. 네. 그것도 다 감응을 설명할 수 있는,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감응 이 용어만큼은 벌써 그냥 이상하게 써가는 건데, 실제는 그게 아닙니다. 여기 보면 뭐, 자, 그 공자의 얘기가 그 해가 가고 달이 가고, 어, 이루어지 서로 미쳐서 명을 나오며 한이 나오며 이러면서 가, 감응하고요. 밑에 또 감이수통 그래가지고 아주 유명한 용어, 용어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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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생각한 함이 없으며 하는 것도 없다. 고요함이 인하여 움직이다가 감응을 해 천하의 연거에 통하니 이루어지니 천하의 지극한 신이 아니면 누가 이것을 더불어 할 수 있으리요. 아까 이겁니다. 뭐냐면 이렇게 하나 여기 움직이고 여기서 도가 움직이고 이 여기 움직이는데 이 서로 연결해주는 이, 이 자체가 신, 신이라는 얘기죠. 그 신이 아니면 누가 하겠냐 이 얘기예요. 이렇게 얘기 굉장히 쉽잖아요, 이 말이야. 그냥 얘기하면 잘 몰라요. 제가 설명하는 게 쉽죠. 네, 지금 이 얘기입니다, 이게. 예. 그래서 이게 보면은 그 뭐 이런 어항의 물고기, 무슨 반딧불, 뭐 이런 공명현상, 뭐 공명수, 진동자, 진동자도 그렇답니다. 진동자도 알다시피 이렇게 시계를 이렇게, 시계를 이렇게 쭉 놓쳤습니까? 짜는 거 놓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처음에는 막, 막 흐트렀는데 나중에 보면 똑같이 움직입니다. 전부 다.
반딧불도 그렇습니다. 반딧불도 처음에 이렇게 반짝반짝 하는데, 이거 반짝반짝 이렇게 오는데, 나중에 이것이 시간이 있잖아요. 그럼 서로 똑같이 반짝반짝 거린답니다. 이게 감응이에요. 그리고 이, 이게 감응, 이게 실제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하면 꼭 얘기 하나 게 있는데, 이런 걸 하겠습니다. 신기해서 그렇습니다. 왜냐면 제가 군대, 군대에서 제가, 제가 이제 군대, 저, 저, 뭐 저기서 나왔는데, 저 어디야, 철원에서 근무했는데요. 전방에서 했는데, 그, 군인들 보면은 그, 저는 이제 제일 힘든 데 있었습니다. 근데 보병들, 보병들이 걸으면 한 이틀씩 걷습니다. 밤새서 걷고 또 걷고 또 걷고 그렇습니다. 근데 그 보면 이렇게 길이 있으면 양쪽에 이렇게 걷잖아요. 이렇게요. 그러면 큰 놈 있고 작은 놈 있고 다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면 하루 때까지 했잖아. 한 이틀 나오면은 뭐 전부 초중이죠. 이틀까지면 밥 먹고 너무 뭐 걷는 거예요. 그냥 걷어요. 그냥 아예 다 뒤집어 쓰고 못 뒤집어 쓰고 이래가지고 계속 걷는 거예요. 밤새워서요. 그러면 나중에 한 이틀 걸으면 초죽음입니다. 뭐가 뭔지 몰라요. 그냥 다 자요. 뭐, 뭐, 군인들 뭐 걸으면서 잔다는 얘기 하잖아요. 실제 잡니다. 다. 다 자요. 그래서 자다가 이렇게 보면요. 신기하게 보면요. 얘네들 그 키도 다르고 다 다른데 서로 발쪽이 다 누가 맞히는 것도 아니야. 똑같이 움직여요. 밤 새벽 네 시에 보면은 똑같이 척척척 하고, 아까 그 반딧불 하고 똑같이 움직인다고 그랬잖아요. 사람도 똑같이 움직입니다. 척척척. 무시에 들어가면 전부 똑같이 똑똑. 내가 그때 무, 무서운 거야. 척척척 한 살 발쪽에 누가 또 뭐, 뭐 맞히는 것도 아니야. 그거 보면 나만 틀려 있어. <laughs> 나는 의식이 깨끗하고. <laughs> 나만 틀려, 나만 틀려, 나만. 탁탁탁 또 다 걸어. 난 또 이제 가면 또 똑같이 또 걷겠죠. 이게 이렇게 가요. 기가 막힙니다. 이 감흥이 이게. 근데 뭐냐면 감응 못하는 사람이 있는 거죠. 감응 못하는 사람. 근데 자 보세요. 세상은요, 사회가 발전할수록 빨리 돕니다. 회전이. 그렇죠? 빨리 돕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이 감응을 못해가지고 다 같이 빨리빨리 돌아가서 움직여야 되는데 여기에 못 따라가는 사람이 있어요. 못 따라가서 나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군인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러니까 발전하면 발수록, 발전할수록 이 낙오자가 나오기 마련이에요. 그렇죠? 이 사람이 솔력에 있는 거죠. 미역에 있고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감응을 잘하고 하는 사람, 감응에서 가장 강하고 가장 리, 그거 하는 사람이 그 사람이 리더예요. 새들도 보세요. 새들도 보면 참 이래가지고, 이래가지고 걷습니다. 보면 여기 있어요. 다 대장이. 앞에 또 천명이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얘가 대장인데 얘가 다, 얘가 길을 다 있나, 이, 끌고 가는 거예요. 얘가 못하면 전부 다 틀리는 거지. 수천 킬로 날아갑니다. 어제 보니까 새는 이, 이 펄럭을 안 거리고 이렇게, 이렇게만 가고 한 번 이렇게 딱 올라가 있으면은 그냥 바람 타서 쭉 가서 수천, 수천 킬로를 간대. 수천 킬로를요. 천 킬로, 수천 킬로 날아간대요. 그 날아가는 그 요령이 있더라고요. 근데, 야, 대단하더라고요. 대단해. 요까지 하시고 오 분 있다가 하시죠.